십사 번 문제 이제 드디어 직선이 시작되는데 <clears throat> 에이비의 중점, 와, 우리 엄청 잘하는 중점 나왔네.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니까. 그럼 에이비 중점 좌표를 우리가 만약에 P라고 해봅시다. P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하고 삼 더해서 마이너스 일 또 모를까봐 다 쓰겠습니다. 누군가 또 질문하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지금 아이고, 더해야 되는데 이렇게 혹시 계산이 틀리면 얘기하세요. 수업 시간에. 요거는 그래서 중점 좌표가 이분의 이, 아이고야 또 계산해야 돼. 이분의 팔 해서 요거는 일 콤마 사가 되겠네. 그럼 일 콤마 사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지나가니까 기울기 또 우리가 잘하는 거네. 하고 일 콤마 사하고 두 개를 가지고 풀 겁니다. 그럼 기울기 구해봅시다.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일, 여기서 요 x 증가량, 그 다음에 y 증가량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육에서 이가 나오네. 그럼 기울기 주어졌으니까 기울기 만약에 예로 들어서 기울기가 m일 때 만약에 어 삼 콤마 사를 지나가는 직선이다 하면은 이렇게 쓰랬다. 이렇게 이건 예입니다. 또 문제 어 이거 뭔데 문제 이상한데 답 이상하게 푸는데 하지 말고 요거까지 구해진 거고 지금 요건 예로 삼 콤마 사를 지나가는데 기울기 모를 때 이렇게 쓰면 됩니다. 그럼 결국 뭐냐? 기울기 이니까 여기다 집어넣고 지나가는 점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돼. 똑같아. 혹시 의심할까봐 두 개를 다 해보겠습니다. 이거 지나가는 경우에 어. y는 이에 또 다르게 나온다. 이거 큰일 났네. 마이너스 이 하면은 요거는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. 그럼 두 번째 그림으로, 두 번째 점으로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사가 되면은 맞아야 될 건데 플러스 이. 아, 똑같이 나왔네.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점을 대입해도 어차피 똑같, 똑같기 때문에 뭐 만만한 거 대입해서 기울기 일단 먼저 이제 기울기. 음.